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중 적어도 하나는 양의 실수가 되도록. 요거는 이런 거 이제 근, 이게 미지수를 포함했는데 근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 이거 뭐 하라 그랬어? 그래프 그리라 그랬어, 그래프. 그죠? 그래프 그리는 게 제일 확실해요. 그죠? 두 근 중 적어도 하나는 양의 실수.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? 미지수 빼고 그리면 되지. x제곱 마이너스 팔하고 이엠엑스 플러스 삼하고. 그지? 어? 그럼 요게 두 근 중, 두 근 중 적어도 뭐야? 하나는 플러스, 그지? 그럼 요거 쪼개. 어떻게? y는 x제곱 빼기 팔이랑 y는 이엠의 x 플러스 이분의 삼. 그죠? 요 그래프를 그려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그려. 그지? y는 x제곱 마이너스 팔. 그럼 얘는 어디 지나? 마이너스 이분의 삼, y. 그럼 여기 얼마냐? 이 루트 이지? 마이너스 이 루트 이. 그죠? 어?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요 안에 있네. 그래, 안 그래? 신기한 거 보여줄게. 자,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이 점 팔 얼마쯤 되잖아. 그지? 마이너스 일 점 오니까 여기 있겠지? 어? 그럼 얘를 지나는 직선이지? 그죠? 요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?
네.
여기 양의 실수죠? 그래, 안 그래? 자, 그러면 요렇게 돌아가잖아. 요렇게. 어? 그래, 안 그래? 어?
네.
아, 숫자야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. 숫자 지워. 지워도 돼. 그지? 그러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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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적어도 하나는 양의 실근을 가져야 된다며. 이거 뭐야 이거 왜 이상한 데가 있어. 센터를 안 맞췄구나. 그죠? 적어도 하나의 양의 실근을 얘는 무조건 가지잖아. 이쪽으로 가면. 그럼 어디일 때 안 가져? 여기 지날 때 안 가지는 거죠. 그죠? 오케이?
어, 어.
요거보다 위쪽으로 가면 가지는 거지. 오케이? 그래, 안 그래? 어. 그래서 요거, 요거일 때가 어디를 지날 때야? 영, 마이너스 팔을 지날 때. 어? 그럼 영, 마이너스 팔을 지날 때 마이너스 팔은 삼 엠이니까 m이 마이너스 삼분의 팔일 때, 어? 그럼 m이 증가하면 이쪽이니까, 그러니까 m이 마이너스 삼분의 팔보다 클 때는 다 된다는 거죠.
근데 m의, 정수 m의 최소값이니까 뭐야?
마이너스
정수 m 최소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죠.
마이너스.
그거 제곱하니까 사. 오케이? 네? 네. 이거를 물론 어떻게 풀어도 돼. 이거를 근의 분리 뭐 해가지고 뭐 두 근 중 적어도 하나는 뭐 저거 저거 해서 풀어도 돼요. 근데 그게 더 헷갈려. 어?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를 풀 수가 없다고. 그래서 요럴, 요럴 경우에는 이제 분리를 시켜서 그래프 이제 m에 따라서 어떻게 움직이냐. 그죠? 여기 있잖아. 그지? 밑으로 내려가면 없는 거니까. 여기 지날 때보다는 높다. 이렇게 푸는.
선생님 질문이요.
왜?